전 그야말로 top class 경기 모토 원 전이 되겠습니다. 자, 어, 여기서 최동관 선수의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올해는 경기가 이 회가
작년 챔피언이죠.
예.
줄어들어가지고 오 회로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어, 한 번 실수하면 시즌 포인트 점수에서 시즌 챔피언 자리를 지키기가 조금 약간 힘들기 때문에 뭐 이번 일전 경기부터 뭐 부드럽게 순조롭게 길게 오전까지 뭐 천천히 챔피언 자리를 지키는 게 제 올해 이천오 년 목표인데요. 이걸 또 이야기함으로써 또 전략이 또 노출되는 상황이 발생하는데 뭐 안 넘어지고 타야 이번 챔피언을 또 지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챔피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실수하지 말아야 된다. 이 대단한 부담감입니다. 예.
자, 삼 번 그리드에는, 어, 조항대 선수군요.
예.
작년에는 야마하를 타고 나왔다가 올해는 가와사키로 바꿔서 출전하고 있습니다.
음, 어떻습니까? 이 머신을 바꾸게 되면 적응하는데도 약간 좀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시간이 참 걸리죠.
예.
더군다나 지금 이, 어, 일 번 그리드에 있는 최동관 선수 같은 경우는 이 년 연속 혼다를 타다가 올해 처음으로 야마하로 바꿨고, 예, 요 삼 번 그리드의 조항대 선수는 계속 야마하를 타다가 이번에 가와사키로 바꿨거든요.
아. 네.
어, 스펙이나 마력이나 거의 비슷비슷하고 어떻게 보면 똑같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은 전혀 다릅니다. 메이커마다 개발 방침이라든지 머신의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이걸 하루빨리 자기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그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데, 이번이 첫 개막전이고다 보니까 그 지금까지는 그 또 올해 또 유난히도 눈도 많았고 추웠기 때문에 거의 주행이 불가능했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아마, 어, 저들 선수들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그렇겠지만은 아마 연습량이 턱없이 부족할 겁니다.
네.
얼마만큼 빨리 센스를, 센스를 발휘해가지고 자기의 머신으로 만드느냐가 그 라이더의 능력이라도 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자, 모토원 경기에 참가하는 주요 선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인터뷰를 하였던 최동관 선수, 디펜딩 챔피언이 되겠습니다.
네, 이 년 연속 혼다로 챔피언했다가 올해는 야마하로 바꿔서 디펜딩 챔피언으로 나섰습니다.
네, 윤용환 선수입니다. 제이에스, 제이에스 레이싱 팀입니다. 야마하를 타고 있군요.
네, 이 선수도 야마하의 와이제트에프 알원을 타고 출전하고 있네요.
네, 조항대 선수입니다. 가와사키 팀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네, 실력은 top class이면서도 아직 한 번도 챔피언 경험이 없는 그야말로 그 무관의 제왕이라고 불리고 있죠.
음흠. 박용민 선수입니다. 제이에스 레이싱 팀입니다. 역시 야마하를 타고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올해 들어서는 그 야마하의 그 약진이 아주 눈부신데요.
네.
그런 저런 top class 선수들이 전부 다 야마하 쪽의 바이크를 가지고 출전하고 있다는 걸 보면은 그 야마하에서 얼마나 많이 이 레이스라든지 그 모터스포츠에 많은 그 신경을 쓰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면이 되겠네요.
네. 조금 전에 보셨던 슈퍼 스포츠전에 출전을 했던 바이크 머신과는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 차이점을 다시 한번 더 설명을 좀 부탁을 드릴게요.
무게라든지 뭐 생김새는 거의 비슷합니다.
네.
다만 이제, 어, 배기량이 슈퍼스포츠는 육백 씨씨였는데 비해서 여기에 나오는 바이크들은 천 씨씨라는 점.
음.
최고 출력이 슈퍼스포츠의 바이크가 백이십 마력 전후라면은 여기 나오는, 어, 모토원전에 나오는 바이크들은 거의 백칠십 마력 이상, 어, 고속에서는 그 백팔십 마력 이상까지 나오는 이 가장 빠른, 시판차 중에서는 가장 빠른 바이크들이라고 보시면 되죠.
역시 속도에서도 차이가 나고, 예.
그렇습니다.
또 타이어의 차이는 어떻습니까? 지금 보니까 이 출전을 하고는 모토원 뒷 바퀴를 보니까 좀 더, 어, 두껍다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
음, 그 타이어 굵기라든지 뭐 광폭 이런 거는 이제 선수나 팀의 그 작전에 따라서 바뀌기도 하겠지만은, 예, 일단 표준 상태에서는 저 천 씨씨 클래스는 보통 한 백구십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
아, 그런가요? 예. 네.
육백 씨씨 아로, 육백 씨씨로 했었던 아까 슈퍼 스포츠는 한 백팔십 밀리미터, 별 차이는 없습니다.
음, 큰 차이는 없군요.
예.
예, 예.
다만 이제 이 천 씨씨는 그만큼 출력이 크기 때문에 그 높은 출력을 노면에 더 확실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타이어 폭이 넓죠.
네. 네. 자, 이천오 MOTO1 챔피언십 제일 전 MOTO1 결승전 경기 선수들이 출발을 했습니다.
음, 홀샷이, 어, 조항대 선수군요.
네. 조항대 선수군요.
음,
네. 카와사키 팀의 조항대 선수가 먼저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어, 조금 전에 보셨습니다만 슈퍼스포츠에서 보셨습니다만은, 어, 출발을 어떻게 하느냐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출발을 잘 하면은 이 등, 아, 순위를 두 개, 세 개 정도 올리는 거는 아주 눈 깜짝할 사이거든요.
네.
하지만 일단 경기가 벌어진 후에 그 고속으로 달리면서 순위를 하나 올리기는 정말 힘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어, 조금 전에 보셨습니다. 박민호 선수가 그만큼 또 여러 가지로 뭐 안으로도 찔러봤다, 밖으로도 찔러봤다 그렇게 고전하는 모습이었었는데 글쎄요.
음.
이 어떻게 보면 모터원은 또 클래스가 한 클래스 높은 선수들이고 또 수준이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또 쉽게 내주지 않는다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모토 원전에 출전하는 선수들은 아,
아, 벌써 사고가 발생이 됐군요.
음, 여기는, 어, 선두가 지금 오프닝 랩을 끝내고 왔으니까 아마 최종 코너를 돌다가 넘어지지 않았나 싶은데요.
엠제이 코너에서 생각보다 사고가 상당히 많이 나는군요.
아, 거기는, 어, 타이어의 그립력이 거의 한계점을 사용하면서 달리는 곳이라서 더구나 뱅크가 깊어가지고 조금만 충격이 있어도 밖으로 포스 아웃 할 확률이 상당히 크죠.
네. 아하. 이재현 선수였습니다.
어, 그렇네요.
네. 어, 첫 번째 랩을 다 소화하지를 못하고 사고를 당한 이재현 선수, 이 불운이군요.
네, 아, 아깝습니다.
예. 네. 조항대 선수가 계속 선두로 치고 나가고 있고 윤용환 선수가 그 뒤로 바짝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예, 모토원전 하면은, 어, 명실, 명실공히 한국 로드레이스에서 최고봉이기 때문에 여기에 출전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벌써 대한민국에서 열 손가락 안에 꼽히는 그런 쟁쟁한 선수들이거든요.
네. 네.
지금 저 앞에 선두 세 명이 지금 비록 일, 이, 삼 위로 나뉘어서 달리고는 있습니다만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 그만큼 실력과 경험을 다 겸비한 사람, 선, 선수들이기 때문에요.
네.
그 순간의 방심이랄까 실수 하나로 순위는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이...
아, 여기서 음, 윤영환이 인코스를 한번 찔러봤는데 조항대가 잘 블로킹했네요.
자, 글쎄요. 예. 네.
어떻습니까? 어, 일 회 대회 때부터 계속해서 어, 이 선수를 지켜보셨는데 아무래도 일 회 대회 때부터 때보다는 현재 선수들이 또 발전된 모습 아니겠습니까?
아, 그럼요. 벌써 그건 괄목할 만한 성장이 있었죠.
예.
일 회대 때만 보더라도 서킷이 약간 좀 완공이 덜 된 것도 물론 있었습니다만은 무엇보다도 경험 부족이 가장 큰 원인이었겠고요.
네. 음. 예.
하지만 그동안 선수들이 나름대로 그 나름 열심히 그 실력을 연마하면서 또 외국으로부터의 그 프로 레이싱 선수들을 강사로 초빙하면서 그 선진 기술을 들-, 받고 해가지고 지금 이 선수들 달리는 걸 보면은 거의 외국의 뭐 슈퍼, 슈퍼바이크 전에 나가 있는 그런 선수들과 비견해도 거의 뒤지지 않을 정도의 그런 라이딩을 구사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또 그만큼 선수들이 이 태백 주니어 서킷에서 많이 참가를 하면서 코스에 대한 적응력도 또 생겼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럼요. 지금까지 쌓인 데이터가 지금 하-, 많을 텐데요.
그렇죠. 예. 자, 다시 한번 치고 나가나요?
오, 예.
자, 윤영환 선수, 조항대 선수 지금 선두권을 놓고 차리, 에, 치열한 경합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 치고 나갔네요.
아, 윤영환 선수군요.
예, 안쪽을 치고 나오면서 추월을 해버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조항대 선수가 선두 자리를 그만 내주고 말았습니다.
음, 인코너, 아, 그러니까 제일 헤어핀 코너에서 나오면서 아주 날카로운 가속을 보여줬네요.
네.
이거는, 어, 윤영환 선수 상당한, 음, 기량을 보여줬네요.
조항대 선수 이렇게 되면 마음이 좀 급하게 됐어요.
음, 그렇지만 이건 또 그 노련한 조항대 선수이니만큼 비록 선두 자리를 내주었습니다만 그 뒤를 착실하게 바짝 붙어서 또 한 번의 그 추월 찬스를 참겠죠.
네. 음. 음. 그렇습니다.
이 위로 달리면 심적으로 상당히 편한 게 사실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예. 언제든지 치고 나갈 수 있다는 자신감이 일단 중요하겠습니다.
상대방이 따라 달리는 라인을 그대로 따라가면 일단 뒤처지는 않을 것이니까 상대방의 미스를, 상대방이 미스를 하기를 유도해서 그 허를 치고 나가는 작전도 충분히 구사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윤용환, 조항대, 최동관 이 세 선수가 지금 선두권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 위 자리에는 윤용환 선수가 되겠습니다.
음,
자, 조금씩 거리를 벌려놓기 시작을 하나요? 윤용환 선수가 계속 치고 나가고 있는데요.
음. 그나저나 작년도 챔피언이었던 최동관 선수는 아까부터 조금, 어, 화면에 잡히고 있지 않은데 거리가 많이 떨어졌나요?
네.
아, 바로 따라오고 있군요.
어, 삼 위 자리를 바짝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최동관 선수 지금까지 거의 이 년 이상을 친숙하게 다뤘던 혼다에서 올해 처음으로 야마하로 바꿨단 후로 그 머신 적응을, 어, 적응력을 얼마큼 보여줄지가 이제 최대 관건인데요.
음. 네. 그렇습니다.
음, 그런 의미로 보자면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조항대 선수도 머신을 가와사키로 바꾸면서 상당히 여러 가지 try and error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최동관 선수도 야마하를 어떻게 다룰 것인지, 어, 지금까지 이 년 연속 챔피언의 그 관록을 어떻게 보여줄지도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
네. 예. 네. 뭐 현재까지는 일단은 적응하는 기간이라고 더 봐야 되겠습니다.
음, 최동관 선수도 상당히 노련하기 때문에요.
예. 네.
일부러 지금 삼 위 자리를 유지하면서 머신의 상태를 조금씩 파악해 가면서, 예, 일 위와 이 위의 페이스에 맞춰가지고 아마 지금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점검을 하면서, 아. 현재 일 위를 달리고는 있습니다. 윤영환 선수 마음을 놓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아, 또다시 사고가 나오는군요.
오우.
아, 이재영 선수, 어, 사고 나는 모습이군요.
아, 여기는 엠제이 코너네요. 그 고속 코너를 돌면서 음,
네. 자, 사고 난 장면이 다시 한번 화면에 비춰졌는데요. 글쎄요. 예. 일단은 사고 난 지점에서 일단 벗어나야 되겠습니다. 예.
예. 아, 저 엠제이 코너는, 어, 이 정도 모토원 클래스에 출전한 선수들이 달리는 속도면 거의 지금, 아, 이 장면이죠. 이 속도가 거의 한 백육십, 백칠십, 빠른 선수들은 탈출 속도가 백팔십 이상 나오는데 저기서 넘어졌다는 뜻이거든요.
예, 예. 그 정도 속도로 급격하게 코너를 돌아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해주신 대로 조금만 어떤 이 충격이 가도 저렇게 사고가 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타이어의 그립력이 한참 다 그 코너링에 다 쓰여 있고 있기 때문에 아주 경미한 그 스로틀 조작이라든지, 어, 저건 또 뭐죠?
네. 어, 지금 뭔가 좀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요.
어, 예, 조항대 선수가 손을 들고 뭔가를 어필하고 있는데,
조항대 선수인가요? 예. 자, 경기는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윤용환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 자, 이제는 어, 최동관 선수가 이 위 자리.
아,
조항대 선수 문제가 좀 생겼군요.
어, 경기를 포기해버리네요. 이거 무슨 일이 있었죠?
아, 지금 머신에 뭔가 좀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기도 하는데, 자, 이거는 전혀 뜻밖의 상황입니다.
음, 아까 잠깐, 예, 잠깐 전에 손을 든 걸 보면 뭔가 이상이 있다는 거를 약간 어필한 것이고, 근데 지금 그대로 차를 버린 것을 보면 아마, 아, 복귀가, 예, 복귀가 힘들 것 같은데요.
네네. retire가 된 것이 아닌가. 예, 이거는 저, 그야말로 아주 이 선두권 형성, 선두권 다툼에서 큰 변수가 되겠습니다.
아, 이 등, 이 위로 잘 달리고 있었다가 충분히 우승도 노릴 수 있었는 그런 포지션이었는데, 이거는 조금 납득하기 힘든데요.
네. 음. 그렇습니다. 뭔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최동건 선수에게는 어쨌든 간에 이제 기회가 왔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최동관 선수한테는 어부지리랄까요?
그렇죠. 예.
예, 삼 위로 꾸준히 선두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어, 조항대 선수의 retire로 단숨에 아무런 것 없이 이 위까지 그냥 올라갈 수 있었네요.
네. 음. 그렇습니다. 지금 코,
눈앞을 달리는 윤영환 선수만 추월하면은, 네, 상당히 승산이 있죠, 이번 경기는.
그렇죠. 지금 코너를 돌아 나가는 모습인데 거의 선수들의 무릎이 이 땅에 거의 닿는군요.
예, 땅에 닿죠.
네.
저기, 어, 바이크를 이렇게 잘 안 타보신 분들은 저런 모습을 보고, 아, 왜 무릎이 땅에 닿으면은 아프지 않겠느냐, 내지는 또 그 바이크가 넘어지려는 것을 이렇게 무릎으로 이렇게 지탱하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요.
음. <laughs> 네. 음.
절대로, 절대로 그건 아니고요.
네네. 그러니까 닿는 것은 아니군요.
아, 무릎이 닿죠.
약간 스치기도, 아, 스치기도 하는군요. 예.
예, 닿기 때문에, 어, 옷이 찢어지지 말라고 여기다가 그 고무 패드를 달아놓고 이러죠. 가죽 패드를.
아하, 네. 자, 지금 흰 깃발이 나왔는데요. 뭔가 지금 다시 또 상황이 발생이 됐습니다.
음,
자, 현재 선두 자리는 계속해서 윤용환 선수가 아, 계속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미 조항대 선수는 retire한 상황이 되겠고, 어, 세 명의 선수가 선두권을 형성했었습니다만은 이제는 윤용환과 최동관 선수가 일, 이 위 자리를 놓고 지금 치열한 경합을 벌이고 있습니다.
예,
계속해서 현재까지 꾸준하게는 일 위 자리는 윤동환, 저 윤용환 선수가 되겠습니다.
예.
아, 현재 일 위 자리에 계속해서 지켜나가고 있는 윤용환 선수입니다. 그 뒤는 어, 최동관 바짝 뒤를 쫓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 태백 준용 서킷이 개장한 이후에 열린 첫 번째 대회 로드레이스 시절보다는 랩 타이밍도 상당히 좀 빨라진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군요.
그렇죠. 그 초창기 때만 해도 일 분 십 초대 이내, 일 분 싱글대가 거의 한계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네. 네네.
작년부터죠. 작년부터는 일 분대를 끊고 오십구 초대에 진입을 하기 시작하면서 어, 이제는 뭐 MOTO1 클래스가 되면은 거의 일 분대로 달리는 선수는 거의 없죠.
아. 네. <laughs> 어, 그렇군요.
예, 지금 최고 랩 타임을 가진 선수는 작년에 그렇죠, 최동관 선수가 세웠던 오십팔 초 칠일팔이죠.
예. 대단하군요.
오십구 초대까지도 허물고 말았던 저 선수인데 지금 야마하로 바꾸고 나서 어떻게 보여줄까 좀 관심이 되고요.
네. 음.
근데 저 선수가 상당히 노련한 선수라 이대로 계속 뭐 머신이 바뀌었으니까라는 이상한 이유로 이 위로 감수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아. 분명히 일 위 자리에 대한 욕심도 분명히 또 근성도 있는 선수거든요.
에, 아까 좀 전에 랩보다는 선, 어, 거리가 많이 좁혀졌어요.
네, 많이 좁혀들고 있는 최동관 선수입니다.
어, 거의 이렇게 되면은 거의 뭐 사정권 안에 들었다고 봐야 되겠네, 이제는요.
자, 이제 직선주로로 들어섰는데요. 최고 스피드를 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자, 지금 최동관 선수가 치고 나가나요? 자, 빼앗기지 않는 윤용환 선수입니다.
아, 어, 어, 안을 찔렀는데, 아,
자, 인사이드 물고 들어갑니다. 아, 다시 한번 안을 찌르고 들어가면서 윤용환 선수가 일 위 자리를 빼앗아냈습니다.
음,
아, 대단하군요. 윤용환 선수도 아주 멋지게 자기 일 위 자리를 수성을 했습니다.
윤용환 선수 레코드 라인을 딱 밟으면서 전혀 한치의 양보도 없습니다.
네.
최동관 선수가 인쪽을 찔러가서 뭔가 좀 이렇게, 어, clipping을 먼저 차지하려고 했습니다만 역시 속도가 채 죽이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바깥쪽으로 부푸는 사이에, 어, 윤용환 선수가 다시 선두를 탈환하는 모습이었어요.
음. 네. 그 레코딩 라인이라는 표현을 해줬습니다만 역시 가장 짧게 갈 수 있는 라인은 한 군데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라인을 누가 차지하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그 라인을 많이 봉쇄 당하면은 그 밖에 라인으로 달리려면은 상당히 좀 무리가 좀 따르죠.
예, 아무래도 시간상으로도 손해를 볼 수가 있고.
예. 그러니까, 어, 라이딩 실력이 좋은 라이더라는 것은 레코드 라인을 그대로 충실하게 따라갈 수 있는 실력을 가졌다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라인을 달려도 거의 레코드 라인과 맞먹는 정도의 랩 타임을 내, 그런 실력 가진 사람이 실력 있는 라이더죠.
음. 아하. 아, 그렇군요. 예.
음, 구사할, 예.
자기만의 어떤 라인이 또 따로 있을 수가 있는 거군요.
자기가 구사할 수 있는 라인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결국 실력 있는 라이더입니다.
그렇군요. 예.
자, 잠깐 간격이 줄어들었는 것 같았었는데 또 약간 좀 벌어지기 시작했네요.
다시 또 윤용환 선수가 계속 선두 자리를 치고 나가고 있고, 예, 음,
음, 이대로만 잘 가서 뿌리칠 수만 있다면 전년도 챔피언인 최동관이를 물리치고, 어, 개막전 우승 트로피도 거머쥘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그렇습니다. 음, 개막전 우승이라는 남다른 의미가 분명히 있습니다.
예, 여기서 만약에 우승을 하게 된다면 그 이 년 연속 챔프를 누르고 우승을 했다는 그거는 상당히 큰 자신감으로 오거든요.
그렇습니다.
올해 올 시즌의 경기 실적, 설, 어, 성적을, 성적을 완전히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큰 계기가 될 수 있어요.
음. 자, 최동관 선수가 다시 한번 따라붙나요? 자, 직선주로 들어섰습니다.
자, 조항대 선수는 경기를 계속 쓸쓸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음,
안타까운 모습이네요.
아, 예, 아, 여기서, 아, 이번에는, 음,
예. 어, 최동관, 최동관 다시 한번 나갑니다. 선두로 나가는 최동관. 이번엔 인사이드를 뺏기지 않는군요.
예, 조금 전에는 인-, 안쪽을 너무 일찍 파고 들어가가지고 overspeed로, 어, 코스아웃하고 말아서, 아, 코스아웃 할 뻔했었는데, 이번에는 아주, 어, 윤용환 선수의 안쪽을 바싹 치고 들어가면서 라인을 크게 그리면서 추월에 성공했어요.
네. 네. 결국 역전에 성공하는 최동관.
음, 아깝네요.
결국 노련하군요. 정말 이 최동관 선수가 정말 노련하군요.
예.
예, 결국 앞서 나갑니다.
윤용, 윤용환 선수로서는, 어, 그 안, 인코스를 조금이라도 블로킹 했을 수 있었더라면은 더 두세 랩 정도는 더 끌고 갈 수 있었을 뻔 했었는데
네. 음, 저렇게 안쪽을 내준 건 어떻게 보면 순간적인 상황이었거든요.
아주 순간적이죠.
예. 자, 이제 직선 도로로 들어서고 있는 최동관 선수입니다.
아, 최동관 선수, 어, 머신 세팅이 아무래도 역시 이렇게 완숙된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아직 개막전이 그래가지고 엠제이 고속 코너를 빠져나갈 때 보니까 서스펜션이 이렇게 출렁출렁 하는 걸 보면은 아직 완벽한 세팅은 찾지 못한 것 같아요.
아, 음, 네.
그렇지만, 예, 예, 그렇지만 그런 머신으로도 불구하고 그것을 그 테크닉으로 보완하면서, 어, 비록 삼 등이었습니다만 지금 결과적으로 일 등을 차지하면서, 어, 거리를 점점 벌려놓고 있네요.
선두 자리가 뒤바뀌었습니다. 예. 그렇죠. 음. 이거는 뭐 머신의 어떤 성능도 성능이겠습니다만은 최동관 선수의 개인적인 능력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음, 그렇죠. 저 선수가, 어, 챔피언을 계속, 어, 음, 예.
어, 약간 흔들리는 모습인데요. 어, 불안했었습니다, 지금. 예.
아, 역시 뭐랄까 아직 머신의 세팅적으로 아직 완숙, 완숙한 단계는 아니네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위를 현재 달리고 있다는 것이 참 놀라울 따름입니다.
음, 아마 오늘 달린 그 데이터는 아마 다음 이전 때 충분히 활용이 되면서 훨씬 더 완성된 그런 다듬어진 모습을 볼 것 같아요.
예, 예. 자, 다시 한번 직선주로 거리를 조금씩 조금씩 늘려놓고 있는 어, 최동관 선수입니다. 역시 헤어핀 코너에서 선수들이 이 어떤 순위 변화를 많이 가져가려고 시도를 하는군요. 자, 지금 두 선수 외에는 다, 사실은, 어, 다른 선수들이 잘 눈에 <laughs> 띄질 않고 있습니다. 지금 차이가 좀 많이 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음,
그리고 선두로 나가고 있는 최동관. 자, 이제는 독주 채비를 갖추고 있는 최동관 선수입니다.
지금 최동관 선수와 이 위를 달리는 윤용환 선수의 베스트 랩 타임이 오십팔 초대, 삼 위 이하는 쭉 지금 오십구 초대거든요.
어, 네.
그 차이는 거의 한 일 초도 나지 않을 정도이지만, 아, 그렇지만 모토원 클래스에서 일 초 가까운 차이는 크죠.
네. 음, 이 일 초를 줄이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선수들과 또 메카닉들이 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십오 랩으로 순위가 다투어집니다만은 이십오 랩 지난 후에는 거의 이십오 초 이상 차이가 난다는 소리거든요.
그렇죠. 예.
음, 한 바퀴 도는데 일 초인데 이십오 초 차이면 거의 경기장 반 바퀴 정도 뒤처지는 그런, 어, 그게 되겠네요.
자, 이제는 최동관 선수가 선두자리를 넘어서 지금 후미 그룹까지 거의 지금 다 따라 붙었습니다.
네.
최동관, 이제는 거의 뭐 독주로 가고 있는 최동관 선수. 아, 지금 역전하는 모습이군요.
음, 윤영환 선수가 아웃 쪽에서 in 쪽으로 급격하, 급격하게 바이크를 눕혀서 방향을 바꾸려고 했었는데 그 바로 그 라인 위에 최동관 선수가 자기 머신을 들이대면서 라인이 딱 크로스되면서 움찔했었죠.
아, 네.
음,
상당히 공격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아주 공격적이었어요. 그 영 점 몇 초도 안 되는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자기 머신을 딱 거기다가 미끄러뜨릴 수 있다는 게 저기서 이번 레이스는 승패가 결정이 됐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야말로 순간에 어떻게 보면 선두 자리를, 일 위 자리를 빼앗기고 마는 윤용환 선수였습니다. 정말 영 점 일 초도 안 되는 순간에 선두 자리가 바뀌었습니다.
네. 다른 코너에서 최동관 선수를 추월하기는 보기는 힘들 것 같고, 윤영환 선수한테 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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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남아있는 찬스라면은 이 직선 구간을 달려와서 일 코너에서 그 안쪽을 찌르는 건데 지금 거리가 너무 벌어져 있어가지고 그거를 그 테크닉을 시도하기는 좀 힘들 것 같군요.
네. 예, 예. 근거리 상황에서 이렇게 코너에서 역전이 가능하겠습니다.
우.
역시 거리가 있다 보니까 따라붙는데도 역시 한계가 느껴지고 있군요.
네. 아, 아까 조금 전에 일 코너에서의 최동관 선수의 브레이킹 정말 수준급입니다.
네.
<laughs> 최고 수준입니다.
음. 이 위와의 거리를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고 있는 최동관 선수입니다. 출발할 때는 사실은 이 최동관 선수가 순위권 밖에서 이제 삼 위권까지 들어갔고 다시 또 조항대 선수가 retire를 하면서 이 위 그리고 결국 일 위 자리 윤용환 선수를 지켰습니다. 현재 이미 중반을 넘어섰고,
아, 최동관, 최동관 선수 대단하네요. 그 엠제이 코너 들어가기 바로 전 코너에서 나올 때 뒷바퀴가 미끄러지면서 시커먼 자국이 노면에 남는데 저거는 상당한 수준이거든요.
예, 음, 네,
저런 블랙 마크를 남기면서 코너링 하기가 정말 쉽진 않을 텐데요.
네. 자, 이제 마지막 랩이 되겠습니다. 어, 이제 최동관 선수 우승하기 위해서는 마지막 기회가 남아있고, 윤용환 선수도, 어, 일 위 자리를 다시 한번 빼앗아내기 위해서 마지막 기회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남, 남아있는 코너라면은 엠제이, 아, 아, 이쪽 테크니컬 코너에서 인쪽을 찌를 것. 아, 그러나 이것도 안 되면은 엠제이에서 바깥쪽을 돌면서 추월하는 것.
거리가 좀 있네요. 음, 네.
그 포인트밖에 없는데.
물론 마지막 기회가 남아있긴 합니다만은 그렇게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네.
예.
아, 이 거리 차이면은 추월은 좀 힘들겠네요.
네. 거리를 계속 늘려나가고 있는 최동관. 자, 결국 직선주로로 들어섰는데, 아, 결국 순위 변동은 없군요.
아,
최동관 선수가 결국 우승을 차지합니다.
대단합니다.
네.
머신을 바꿔가지고 익숙하지 않을 때, 않을 그런 게 확실한데도요.
아. 네.
어떻게 저 머신을 잘 살려가지고 개막전 우승을 해버리네요.
네. 두 손을 번쩍 치켜드는 최동관 선수, 윤용환 선수는 순간적으로 아주 땅을 치면서 상당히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예. 어, 조항대 선수의 모습이 상당히 아쉬웠었어요.
네.
예.
자, 지금 이 선두 싸움을 벌이고 있는 윤용환 선수와 최동관 선수의 모습인데 결국은 최동관 선수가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우승 세레머니를 보여주는 최동관 선수입니다.
어, 일전 경기가 생각대로 좀 힘들었습니다.
자, 최동관 선수 우승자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연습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요. 시합을 연습같이 했는데 아무 큰 사고 없이 완주한 것만 해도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아, 중간에 오늘 타이어 선택을 잘못해가지고 계속 미끄러지는 바람에 좀 다소 불안했는데요. 그래도 결과가 일 등이라고 됐으니까 만족하고 다음 이전 경기 더 완벽한 경기 보여드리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이천오 MOTO1 챔피언십 제일 전 모터 원전 어, 최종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최동관 선수입니다. 어, 이십사